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껍데기 육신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영혼을 부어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세상이라는 무대에 여러분과 나를 존재하고 있는 이유는, 목적은 하나, 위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분의 기쁨이 되며 결국 그의 열매는 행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성령님의 도우심과 그분의 이끄심을 받아서 어떤 환경과 상황에 치우치고 침몰하지 않고 행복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붙잡힘과 그분의 이끄심 속에서 즐거움과 만족과 행복이라는 단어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의 비밀, 여러분의 기쁨의 비밀, 여러분의 재미의 비밀, 여러분의 만족의 비밀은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예수님과 가까이 할 때, 그 예수님과 가까이 할 때 우리는 기쁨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근심 걱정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근심이 있나요? 걱정이 있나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곧바로 평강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내 중심이 세상에 빠지고 빼앗길 때, 거기에 침몰해 버릴 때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 만족, 평안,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이제 이미 받았어요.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요구한 것은 최고의 사랑을 요구해요. 우리가 왜 행복하지 못하다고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뭐하니까? 사랑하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가까이 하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이끄시고 도우시는 인생과 신앙이 되어서, 여러분, 인생도 신앙도 내가 살면 너무 힘들고 벅차고 어려운데 그 성령님께 내려놓고 맡기고 가게 되면 쉽고 가볍고 재밌고 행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 표어대로 인생도 신앙도 쉽고 가볍고 재밌고 행복하는 것이구나라고 아는 정도가 아니라 체험하고 누군가에게 간증할 수 있는 그 주인공이 내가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 두 손 들고 아멘.